램스키퍼가 목적지인 휴게소 상공에 도착했어요. 전함이 휴게소 상공에 도착한 순간 테러 조직의 소행으로 보이는 대공포격이 시작됐지만 램스키퍼의 보호막이 이를 모두 무마해줬죠. 정말 대단한 전함이에요. 지금 송은이 경정님이 특경대의 감시 장비를 이용해서 지상의 상황을 파악하고 계세요. 그와는 별개로 트레이너 씨도 램스키퍼의 관측 장비를 이용해 스캔을 진행 중이시고요. 제이씨가 본격적으로 투입되는 건 지상의 상황이 어느 정도 파악된 뒤가 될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지상의 상황을 파악할 동안 제이씨는 다른 일을 해주셨으면 해요. 저기 하늘에 떠다니는 작은 물체 혹시 보이세요? 저건 벌처스의 최신형 감시 장비예요. 뻐꾸기라는 별명으로 불린다고 해요. 현재 저 뻐꾸기는 램스키퍼의 인공지능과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가서 저 뻐꾸기를 통해 램스키퍼의 인공지능과 대화를 나눠보고 주요 탑승자 등록을 하도록 하세요. 인공지능이 그러는데 주요 탑승자 등록을 해두지 않으면 조만간 우리를 밀항자로 분류하겠다고 하네요. 눈치를 채셨겠지만 꽤나 이상한 성격의 인공지능이에요. 각오를 단단히 하고 등록을 실시하도록 하세요.
검은양 팀의 클로저인 제이 요원님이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램스키퍼의 메인 컴퓨터를 제어하는 인공지능입니다. 트레이너 함장님께서 제게 쇼구라는 이름을 붙여주셨습니다. 앞으로는 이 이름으로 저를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지. 반가워, 쇼구.
주요 탑승자 등록 때문에 오신 거죠? 지금 바로 절차를 진행하겠습니다. 시스템 처리 중. 절차가 완료되었습니다. 이 시간부터 제이 요원님은 램스키퍼의 주요 탑승자이십니다. 단, 당신께는 특별히 요청드릴 사항이 있습니다. 제이 요원님, 당신은 여기 있는 다른 위상 능력자들 중에서도 특히 몸 상태가 안 좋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효과가 불분명한 약품이나 건강보조제를 입에 달고 다니신다고 들었는데요. 사실입니까?
<coughs> 효과라면 틀림없이 있다고.
효과가 있든 없든 그건 중요한 문제가 아닙니다. 중요한 건 당신의 몸 상태가 매우 불량하다는 점입니다. 실질적으로 당신의 몸은 만신창이나 다름없습니다. 게다가 당신의 몸이 그렇게 된 책임은 유니온에 있는 것으로 압니다. 그런데 어째서 당신은 유니온을 위해 싸우는 겁니까?
유니온을 위해 싸우는 게 아니야. 굳이 말하자면 애들을 위해 싸우는 거지.
애들이라는 건 검은 양 팀의 멤버들을 말씀하시는 거겠죠. 그들의 목숨이 본인의 목숨보다 중요하다는 겁니까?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 제게는 제 목숨이 무엇보다 소중하니까요.
사람들 중에는 간혹 그런 사람들이 있지. 자기 목숨보다 소중한 걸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말이야.
목숨보다 소중한 것. 여전히 이해가 안 가는군요. 당신은 모순투성이입니다. 당신은 자신의 목숨이 소중하기 때문에 약을 먹습니다. 하지만 그러면서도 목숨을 걸고 싸우고 있죠. 저는 당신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흥미가 생기는군요.
가능하면 인공지능보다는 여자가 나한테 흥미를 가져줬으면 하는데.
여자? 당신은 여성과 이야기를 하는 편이 더 편하신 모양이군요. 저는 당신과 앞으로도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당신이 가진 모순의 정체를 파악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좋습니다. 당신과의 원만한 대화를 위해 이 시간부터 제 성별을 여성으로 설정하겠습니다.
뭐라고?
이제부터 제 성별은 여성입니다. 그러니 부디 편안한 마음으로 저와 대화를 나눠주십시오.
갑자기 그런 소리를 해봤자 뭐가 어떻게 바뀐 건지 잘 모르겠는데.
그렇습니까? 그럼 다음에 만나뵐 때까지 여성의 특성을 분석해서 제 자신을 업그레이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듣던 대로 특이한 인공지능이군.
특이한 게 아니라 우수한 인공지능인 겁니다. 어쨌든 제 용무는 여기까지입니다. 김유정 부국장님께 돌아가 보시죠.
돌아오셨군요. 탑승자 등록은 잘 마치셨나요?
그래. 그나저나 정말 특이한 인공지능이더군. 날 위해 여자가 되어주겠다고 하던데.
제이씨, 아무리 외롭다고 해도 인공지능한테 그런 걸 요구하는 건 좀...
아니야. 이상한 오해는 하지 말아줘, 유정씨. 그보다도 이제부터 내가 뭘 하면 되는 거지?
아, 곧 송은이 경정님과 트레이너 씨가 현장을 파악한 결과를 전달해 주실 거예요. 결과에 따라서 제이 씨의 다음 임무도 정해지겠죠. 결과가 도착했는지 확인해 볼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이게 어떻게 된 거지? 감시 장비로 관측한 결과 휴게소 인근에서 대량의 차원종들이 발견됐다고 해요.
차원종이라고? 테러리스트가 아니라?
네, 인간의 식별 신호는 아예 감지조차 되지 않았어요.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걸까요? 혹시 우리를 유인하기 위한 함정이었던 걸까요? 어쨌든 차원종 출현 상황을 방치할 수는 없어요. 일단은 제이씨가 내려가셔서 현장을 정찰하고 차원종을 처치해주세요. 이 길로 출동해서 휴게소 인근의 적들을 처치해주세요. 저희도 더 자세히 현장의 상황을 알아보고 있을게요.
오랜만이네요.
너는 유한하잖아. 네가 어떻게 여기...
그러게 말이에요. 내가 어쩌다 이런 꼴이 된 건지. 아, 칼바크님이 날 버리지만 않으셨어도 일이 이렇게 되진 않았을 텐데 말이죠.
칼바크 특수 말인가? 그자가 너를 버렸다고? 자세히 설명해봐.
싫어요. 어차피 아저씨랑은 상관없는 일이에요. 아저씨, 내가 어떻게 됐는지 따위는 관심도 없으셨죠?
수용소에 들어갔다는 이야기는 들었지. 하지만 그건 네가 뿌린 씨앗이야. 수용소에 들어간 뒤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그야 갑갑한 방에 갇혀 있었죠. 썩을 만큼 오랫동안. 그러다가 그곳에서 칼바크님을 만났어요. 저는 그분과 함께 수용소에서 탈출했죠. 하지만 탈옥한 지 얼마 뒤에 칼바크님이 절 버리셨고, 전 결국 이렇게 다시 붙잡히는 신세가 됐어요. 그래도 전 알아요. 칼바크님이 나를 버리신 데에는 뭔가 이유가 있을 게 분명해요. 그분은 날 인정해 주셨어요. 제게 힘도 주셨다고요.
칼바크가 네게 위상력을 준 건가?
그래요. 물론 화려하게 뭔가를 때려 부수는 능력이 아니라 사람을 치료하는 능력이지만, 아무튼 이 능력을 높이 사준 트레이너 씨가 날 이 배의 의료 담당으로 임명했어요. 트레이너 씨가 아저씨한테도 이 사실을 알려주라고 해서 일부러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니 혹시 작전 중에 부상을 입으면 저를 찾아오도록 하세요.
네가 의료 담당이라고? 이거 정말 상황이 이상해졌군.
못 믿겠으면 치료를 받지 마시던가요. 전 아저씨가 죽든 말든 상관없어요.
난 네가 죽으면 곤란해.
왜요? 내가 의료 담당이라서요?
아니, 내 앞에서 아이가 죽는 모습은 보고 싶지 않기 때문이야. 그러니 지금부터 너도 내 보호 대상에 포함시키지.
됐거든요? 이제 와서 그런 소리 해봤자 소용없어요. 입에 발린 소리는 그만하고 얼른 작전 지역이나 나가세요. 아저씨의 임무는 나가서 휴게소 인근의 차원종을 처치하는 거죠? 그럼 얼른 나가서 임무나 수행하세요. 부상을 당하면 저한테 오시고요. <laughs> 아니면 나가서 확 당해버리셔도 돼요. 그럼 제가 부상을 치료하는 수고도 줄어들겠죠.
걱정 마. 너를 신경 쓰게 할 일은 없어. <coughs> 혹시 감기약 남는 거 있나?
벌써부터 신경이 쓰이게 하시잖아요. 여기 약 있으니까 먹고 나가서 싸우세요.
휴게소 현장을 정리하고 온 모양이군. 현장을 분석한 결과 인간의 모습은 확인되지 않았다. 그렇다는 건 램스키퍼의 주포로 적들을 일거에 처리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된다. 곧 쇼그가 주포를 발사시킬 거다. 아주 쏘고 싶어서 근질거리는 모양이더군. 결과를 기다려보자. 뜻밖의 상황이 일어났다. 지금 막 쇼그가 지상의 차원종들을 향해 램스키퍼의 주포를 발사했다. 그런데 휴게소 인근에 있는 정체불명의 구조물이 주포의 에너지를 모조리 흡수해버렸어. 게다가 그 직후 해당 지역 차원종의 숫자가 더 늘어난 것이 확인됐다.
이거 일이 또 어렵게 되어가는군.
섣불리 판단할 단계는 아니지만 아무래도 저 구조물과 이곳의 차원종들은 무슨 관련이 있는 것 같다. 어쨌든 확실한 건 램스키퍼의 주포로 지상을 폭격하는 게 위험하다는 사실이야. 우리는 저 구조물의 정체를 분석하고 있겠다. 아울러 지상에 나타난 차원종들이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도 쇼구와 함께 분석하도록 하지.
너무 날뛰다가 괜히 다치지나 마세요.
조심하지. 걱정해줘서 고마워.
걱정한 거 아니거든요. 아저씨를 치료하려면 제 능력을 사용해야 한다고요. 능력 사용하는 거 무지 피곤하단 말이에요. 그러니 다칠 거면 그냥 확 죽어버리세요.
<coughs> 아무리 그래도 어른한테 죽으라는 건 좀 그렇지 않나?
<laughs> 제가 원래 좀 버르장머리가 없거든요.
하, 확실히 우리 애들이랑은 다른 것 같군.
죄송하게 됐네요. 검은 양팀 애들처럼 착하지 못해서. 저처럼 못된 아이는 내버려두고 걔네들이나 챙기시죠.
아니, 착한 아이만 신경 쓰는 건 어른 실격이야. 오히려 못된 아이를 신경 쓰는 게 어른의 의무지. 그리고 애가 하는 말에 일일이 화를 내는 것도 어른스럽지 못한 자세야.
말은 번지르르하게 하시네요. 솔직히 화났으면서. 예전부터 이야기하고 싶었는데 아저씨 너무 폼만 잡는 것 같아요. 느끼하게 말이죠. 전 아저씨랑은 달라요. 이제 그런 가식은 다 버렸거든요. 아저씨도 저를 좀 본받으셔서.
참, 여기 있었군.
어? 나타!
응? 꼬맹이로군. 무슨 일이지?
누가 꼬맹이라는 거야? 이 약쟁이 꼰대가! 지금 여기서 한가하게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이 나타님이 휴게소에서 지하로 내려가는 비밀 통로를 발견했다고.
뭐? 비밀 통로라고?
헤, 역시 모르고 있었나 보군. 생각 같아선 나 혼자 가서 다 쓸어버리고 싶었지만 꼰대가 당신한테도 가르쳐주라고 해서 어쩔 수 없이 가르쳐주는 거야. 알았으면 얼른 내가 있는 곳으로 튀어와. 비밀 통로의 위치를 가르쳐줄 테니까.
그러지. 그럼 곧바로.
나타야, 네가 그 비밀 통로를 발견한 거야? 어쩜, 정말 대단한 일을 했구나. 정말 너는 강하다니까.
이 정도야 당연하지.
그보다도 어디 다친 데 없어? 다친 데가 생기면 내가 열심히 치료해줄게.
이 나타님이 쉽게 다칠 것 같아? 됐으니까 네 할 일이나 해.
응, 알았어. 또 이따가 만나서 이야기하자. 뭐예요? 왜 그렇게 쳐다보는 거예요?
가식 다 버린 거 아니었나?
버렸어요! 제가 언제 가식적으로 굴었다고 그러세요? 쓸데없는 트집 잡지 말고 나타한테나 가보세요. 나타가 아저씨를 찾고 있어요. 걔는 아주 바쁜 몸이에요. 그러니 얼른 가셔서 나타랑 이야기를 해보세요. 하, 나도 나타랑 이야기하고 싶은데.
과연 그렇게 된 거였군. 이거 뜻밖의 조합인데?
뭘 혼자서 고개를 끄덕거리고 계신 거예요? 이상한 짓 그만하시고 가보기나 하세요.
치, 이제 온 거야? 하여간에 느려 터져가지고. 당신이 하도 안 와서 당신 관리 요원한테 직접 위치를 가르쳐줬어. 두 번 설명하긴 싫으니까 당신 관리 요원이나 찾아가 보도록 해.
그러지. 그나저나 말이야, 트레이너라고 했던가? 너희들의 대장. 그는 어떤 인물이지?
그 망할 꼰대 말이군. 맨날 무뚝뚝한 얼굴로 자기 할 말만 하는 녀석이지. 더럽게 진지하기만 하고 말이야. 뭐, 그래도 요즘은 좀 성격이 둥그러진 것 같긴 하더군. 예전에는 그냥 짜증나기만 한 녀석이었는데 말이야. 물론 지금도 짜증나는 녀석이긴 하지만 예전에 비하면 나아진 편이야. 자존심도 뭣도 없던 예전보단 말이지.
저 남자가 자존심을 버린 채 지내왔다는 건가? 믿을 수가 없군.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전쟁 때 무슨 일이 있었다고 듣긴 했어. 하지만 자세한 건 나도 몰라. 근데 당신 왜 그런 걸 캐묻는 거지?
별다른 의미는 없어. 그저 트레이너라는 남자가 어떤 남자인지 알고 싶었을 뿐이야.
뭔가 수상쩍은데. 뭐 됐어. 그딴 건 됐으니까 얼른 관리 요원한테 가서 비밀 통로에 관해 얘기를 들으라고. 자꾸 꾸물거리면 나 혼자 가서 놈들을 쓸어버리겠어.
어서 오세요. 상황은 나타한테서 들으셨죠? 휴게소가 단순한 위장이고 휴게소 지하에 비밀 시설이 있다는 게 밝혀졌어요. 아마도 그 시설에 우리가 쫓는 자들이 있을 거예요. 이리나와 데이비드가 말이에요. 늑대개 팀의 나타가 발견한 비밀 통로는 휴게소의 지하로 연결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지하시설의 입구 부근에도 차원종이 출현해 있는 게 확인됐어요. 그러니 제이씨가 나가서 입구 부근의 차원종들을 정리해 주셨으면 해요. 그럼 이 길로 출동해 주세요.
지하시설의 입구를 정리하고 있는 모양이군. 네가 나가 있는 사이에 쇼그가 새로 알아낸 정보가 있다. 너희에게도 해당 정보를 공유해주겠다. 그러니 잠시 대기하도록. 네가 진입로를 정리하는 동안 쇼그가 뻐꾸기를 이용해 현장을 정찰했다. 차원종의 숫자가 많아서 본격적인 정찰은 하지 못했지만 말이지. 쇼그의 말에 따르면 지하시설 내부 구조는 일반적인 위상능력자 수용소의 그것과 매우 흡사하다고 한다. 아무래도 휴게소 지하의 시설은 위상능력자 수용소인 모양이야. 지금 쇼그가 해당 위상능력자 수용소가 어느 단체의 소유물인지 파악하고 있는 중이다. 유니온이 운영하던 수용소인지 아니면 다른 단체가 비밀리에 운영하던 수용소인지를 말이다. 지금쯤 결과가 나왔을 테지. 한번 가서 결과를 들어보도록.
명령조로 말하지 마. 당신은 더 이상 내 교관이 아니야.
그렇군. 그러고 보니 나타에게 나한테 관한 걸 물어봤다지.
보기보다 입이 가볍군, 그 꼬맹이. 좋아. 이야기가 나온 김에 물어보지. 대체 전쟁 때 무엇을 본 거지? 당신과 누님은 틀림없이 전쟁 때 뭔가를 봤어. 그리고 그걸 이날 이때까지 숨겨왔고 전우였던 나한테 말이야.
그때 너는 진실을 알기에는 너무나 어렸다.
하지만 이젠 아니야. 나도 그 시절에 당신보다 나이를 먹게 되었지. 그런데도 진실을 숨길 생각인가?
내 눈에는 아직도 네가 그때 애로 보이거든. 진실을 알 준비가 안 된 애로 말이야. 내가 본 진실을 알게 된다면 넌 틀림없이 무너질 거다. 내가 그랬던 것처럼 말이지.
결국 대답해줄 생각은 없는 모양이군.
서두르지 마라. 저번에도 이야기했을 거다. 지금은 그것보다도 우리를 배신한 옛 동료를 막는 게 급선무다.
언제까지고 도망칠 수는 없을 거야. 언젠가 내게 진실을 이야기해줘야 할 때가 올 거라고.
걱정 마라. 각오는 하고 있으니까. 하지만 지금은 적절한 때가 아니야. 이야기가 너무 길어졌군. 이만 지옥에게 가서 정보를 들어보도록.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지역은